외람대오나 초선, 재선, 삼선 이상 모임에서 대표님의 발언 등에 대해서 해당 행위라는 지적들이 나와서 좀 자제를 요청하는 요청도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.
예. 뭐 저는 그분들이 만약에 실제 어떤 단위체에서 논의를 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저에게 만나겠다고 한다면 언제든지 문은 열려 있습니다. 오셔가지고 말씀하실 거 있으면 말씀하시면 되고요. 다만 이제 제가 어제 전해 듣기로도 뭐 재선 의원 모임도 그렇고 초선 의원 모임도 그렇고 애초에 참석 의사를 밝힌 분들과 불참석하신 분들 간에 의견 차이가 좀 있고 한데 어떤 그런 것들을 전체 의견을 대표해서 자꾸 과장해서 이야기하거나 하는 것들은 지금 상황에서 오히려 그것이 해당 행위에 가까울 것이다. 이렇게 지적을 드리고 저는 이제 선대위가 체계가 개편되어서 선대위 내 인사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각자의 다른 위치에서 후보를 돕게 되었는데 아직까지도 방송이나 여러 공간에서 선대위에 있었다는 이유로 본인들이 감당할 수 없는 정치적인 메시지를 남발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그분들은 오늘부로 좀 자제를 하셨으면 합니다. 본인들이 알고 있는 내용과 본인들이 감당할 수 있는 내용선에서 발언을 해야 선거 승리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, 지금은 도대체 어떤 권위를 가지고 어떤 정보를 가지고 말씀하신지 모르겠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